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. 지난 일 일이었어요. 정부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어, 육 개월 어, 유예 기간을 둔다라는 발표를 하였습니다. 어, 일 일에 발표된 그 정부의 그 발표에 따르면은 어, 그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했거나 아니면 신청 예정인 재개발 재건축 단지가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피하려면 시행령 시행, 어, 시행령 시행 이후 육 개월까지 어, 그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면은 어, 유예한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. 이에 따르면은 내년 사월까지는 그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야만 합니다. 어, 그 재건축 단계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 있는, 어, 진행 단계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단지가 있고, 또 그 아직 그 사업의 절차상, 어, 어려운 단지가 있어서 희비가 엇갈리는 것 같은데요. 어, 개포동에서는 개포주공 일 단지와 개포주공 사 단지의 희비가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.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어, 석면 철거를 하고 그 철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합에서는 일단 내년 사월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도록 총력을 다하는 분위기인데, 어, 글쎄 사업의 정황상, 진행상, 어, 그렇게 될 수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. 개포주공 사 단지는, 어, 확실히 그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조합에 따르면, 어, 오는 십이월에 그 일반 분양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. 어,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피해 갔다고 해도 또 허그의 그런 분양 보증 심사를 받아야 하니까 그 단지별로 희비가 엇갈리지만 또 그 진행 상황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매수 문의도 그 사 단지 같은 경우는 매물 자체가 별로 없는데 또 그 발표에 따라서 매수 문의가 조금 늘어난 것 같고요. 개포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그저 그냥 덤덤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개포주공 일 단지와 사 단지 거래 상황과 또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개포주공 일 단지와 개포주공 사 단지 그 사업 어, 진행 상황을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시겠습니다. 어, 개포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, 어, 이천삼 년도 시월 십사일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월 육일에 관리처분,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고, 어, 십구 년 시월 사일 오늘 현재 철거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석면, 석면 철거를 거의, 어, 완성을 했고 또 동철거를, 어, 진행 중에 있는데요. 개포주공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내년 삼월까지 철거 완료 가능하다면 분상제를, 어, 피할 수도 있겠다라는, 어, 그런, 어, 생각이 듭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는 현재, 어, 구축 오천사십 세대입니다. 대규모 단지이고 신축 약 육천칠백 세대 예정하고 있는 그런 개포동에서의 그런 대, 대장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 그런 매매 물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구축 현재 열세 평에서, 어, 서른세 평 배정 매물이고요. 매매 가격은 이십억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열세 평에서 서른세 평의, 어, 추가 분담금은 약 이억 원가량 책정되어 있고요. 그래서 합계가 총 비용이 이십이억 오천만 원, 어, 어, 신축, 어, 삼십삼 평의 가격이 이십이억 오천만 원 정도, 어, 되겠습니다. 이와 관련돼서, 어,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개포주공 사 단지인데요. 사 단지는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일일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, 어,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에 관리처분 인가를 획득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현재 착공 준비 중에 있고, 어, 신축 삼천삼백이십일 세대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합에서는, 어, 십이월 중으로 일반 분양 예정하고 있고, 어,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건대 이번, 어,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, 어, 육 개월 유, 어, 유예기간 발표로, 어, 상한제는, 어, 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, 어, 관련한 소식과 또 해당 단지가 되겠어요. 개포주공 일 단지와 개포주공 사 단지 비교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